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 먹방 유튜버를 찍어볼 건데 오늘은 오! <laughs> 쏟아졌네요.
어떡해. 오, 제가 찾고 있을게요.
소시지.
오늘은 칼집
소시지입니다.
먹어볼게요. 근데 흘려가지고 케찹이.
끈적끈적한데 물티슈 들고 올게.
잠시만요. 나갔어요. 잠시만요.
이야기하고 있어.
물티슈 들고 갔어요. 물티슈 들고 갔어요. 나간 거 아니에요. 놔주세요. 주세요.
죄송합니다.
네, 나간 거 아니라고 해요. 응? 응. 뭐라 뜬 건지 모르겠지만
자, 이제 먹어봅시다.
이게 제 건데.
그래요.
네. 맛있어요.
먹을만 해요. 잠깐만요. 목이 막히네요.
물 가지러 갔어요.
물 아니에요.
아, 몰라. 뭔데? 밀키스.
야, 말하면 안 되게 저작권. 저작권. 밀이에요. 밀삐삐.
네, 밀삐삐예요. 자체 모자이크.
맛있어요, 엄청.
뒤에 책상이 보여요. 오빠 방. 제 방 아닙니다.
약간 휴게소에서 먹는 소시지 같아요.
네.
이건 실제로 GBB에서 사 먹을 수 있습니다.
네, 맞아요. GBB에서 사 먹을 수 있어요.
좀 닦을게요.
댓글에 악플은 no no.
좋아요.
구독과 좋아요.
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싫어요는 아니에요.
구독, 좋아요. 저희에게 힘이 됩니다.
눌러주세요. 참고로 우리 오빠는 검은 옷을 입고 있습니다. 맛있다. 카메라가 너무 비좁아서 우리 둘이 얼굴이 잘 안 나오는.
근데 오늘 안 남았어요.
저는 많이 남았어요. 반주. 오빠가 입이 너무 커서
금방 먹어.
나이가에 반 남았어. 반. 벌써 3분 됐어.
진짜네.
계속 밑에 쪽이 가려.
제발 좋아요 좀 올려주세요.
저희 구독자가 몇 명 없어요.
전 벌써 다 먹었어요.
그냥 이만큼 남았어요.
기다릴게요.
밀키스 좀 마시고 있어요.
어?
밀삐삐. <laughs>
밀삐삐.
자체 모자이크. 그냥 밀입니다. 밀. 밀삐삐예요. 근데 이거 참고로 어젯밤에 먹어본 적 있는데 제가 탄산을 못 먹는데 아니 오빠가 먹었던 뱉은 거를 저한테 줘가지고 어저께 제가 또 사또밥을 제 침으로 <laughs> 묻혀가지고 줘가지고 오빠가 때리고 장난이 아니었어요. <laughs> 참고로 제가 어저께 저는 사삐삐를 오빠한테 침 묻혀서 줘가지고 <laughs> 오빠가 때렸어요.
빨리 좀 먹어. <laughs> 맛없어.
참고로 우리는 남매입니다. 친구도 아니고요. 남매입니다.
저번에 라면 먹방 찍은 적 있는데 6삐삐를 먹었어요.
좋아.
6삐삐.
난 그거 뭔지 아는데.
<laughs> 이러지?
제가 벌써 5분 동안 계속 먹고 있어요.
빨리 해. 소시지 먹기 신기록 세우겠다. 제일 늦은 걸로.
그.
좀 올려야겠다. 나무가 탄 것 같아.
아, 따가워.
참고로 저는 밀삐삐를 못 먹고요. 그냥 음료수나 물만 먹습니다. 탄산을 못 먹어요. 진짜 콜라 탄산. 저 스트로 예전에 한번 한 입 먹었다가 지옥 갈 뻔했어요.
탄산을 못 먹는 1학년. 뜨드.
오빠가 있습니다.
누구인가?
누가 기침 소리를 내는가? 누가 렐레스만 하는가? <laughs> 저입니다. <laughs> 중에가 했습니다. 오, 6분째 먹고 있어요, 지금. 이거는 밀삐삐예요. 밀삐삐.
아, 내 코. 탄산이 확 올라왔어. 7분 동안 먹방하고 있으면 10분 되겠어. 빨리 먹어, 그냥. 한 입에 삼켜!
어쩔 수 없어요. 제 입이 너무 작아요. 원래는 유부초밥 하나를 아예 두 개 넣을 수 있을 정도로 큰데 그냥 작게 먹는 거예요.
이렇게 먹어. 응.
저 다 먹었어요.
더럽잖아. 놔둬 이제. 씹을 때까지.
오빠가 밀삐삐를 다 먹었어가지고 먹방은 여기입니다.
안녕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우리에게 힘이 됩니다.
왜 저래요?
오!
<laughs>